노기태 강서구청장이 관문공항을 둘러싼 논쟁을 그만하고 김해신공항 건설을 서둘러야 한다고 주장하고 나섰습니다. 공항 문제가 수년째 제자리걸음에 머물면서 시민들의 피로감도 높아지고 있습니다. 박재한기자입니다.
노기태 강서구청장은 김해신공항이 동남권 관문공항이 될 수 없다는 부울경 검증단의 최종 결론에 반박했습니다. V자 형태로 새로 만들어지는 활주로에서 일 점 오 킬로미터 떨어진 오봉산은 높이가 사십오 미터로 비행기 이착륙에 문제가 없는데도 검증단은 이를 절취하는 데 이조 원을 책정했다는 겁니다. 또 삼 점 이 킬로미터의 활주로가 짧다는 것을 주장하기 위해 북풍이 세게 불 때 비행기가 북쪽에서 남쪽으로 착륙하는 상황을 가정한 것은 비행상식을 무시했다고 지적했습니다.
전문가인 프랑스 파리 공항 엔지니어링이나 국토부가 이야기하는 것은 전혀 문제점 되지 않는다. 최근에는 국토부가 포스코에 의뢰를 했거든요. 포스코에서도 그거는 충분히 여유가 있고 전혀 문제가 안 된다 했는데도 비전문가 집단에서 절취해야 된다는 이런 말을 하니까 김해공항 확장은 나빠지는 거겠지. 그렇게 됐다.
오거돈 부산시장이 신공항 입지로 내세우는 가덕도의 경우 십조 원 넘는 돈을 들여도 이십 년 안에 개항할 수 없고 접근성도 떨어져 부산만의 공항으로 전락할 것이라 주장했습니다.
제가 근본적으로 이거를 거론하게 된 것은 되지도 않고 되면은 최악의 공항을 위한 그런 거를 이제 빨리 거둬라. 포기해라. 그러한 것 때문에 한시가 바쁜 김해공항 확장만 자꾸 지연시켜서 부산 사람들을 아주 불편하고 어렵게 만든다. 그게 제가 이의를 제기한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강서 지역에는 올해 초 부산시와 반대로 김해공항 확장을 촉구하는 현수막이 나붙기도 했습니다. 지역에서도 구체적 대안 제시가 없는 오 시장을 비판하는 목소리도 나오고 있습니다.
오거돈 시장께서는 그것은 안 된다. 반대를 하시면서 대안 제시가 없거든요. 어디에 입지를 선정하고 어, 예산은 얼마가 소요가 되고 또 그러면 어떻게 활주로를 만들 것인지, 그리고 언제까지 만들 것인지, 어, 빨리 부산시에서도 어, 정부와 어, 다시 협의를 해서 김해공항 확장이든 아니면 대안 제시건 신속하게 해줘야 된다.
부울경 단체장들은 총리실을 방문해 국토부와 환경부, 국방부 장관이 참여하는 위원회 구성을 제안할 방침입니다. 이미 수년 전부터 김해공항의 포화 문제가 지속되어 온 만큼 신공항을 바라보는 시민들의 피로감도 커지고 있습니다. 티브로드 뉴스 박재한입니다.